마녀 루나의 달빛 책방.
안녕하세요. 달빛 책방의 루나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안 먹을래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안 먹을래요. 글 이은정, 그림 노성빈. 엄마 카멜레온은 아기 카멜레온에게 당근을 주었어요. 아가, 맛있게 먹으렴. 당근을 보고 아기 카멜레온이 소리쳤어요. 주황 당근은 싫어요. 안 먹을래요. 엄마는 완두콩을 주었어요. 아가, 맛있게 먹으렴. 완두콩을 보고 아기 카멜레온이 소리쳤어요. 어, 초록 완두콩은 맛이 없어요. 안 먹을래요. 엄마는 국화꽃빵을 주었어요. 아가, 맛있게 먹으렴. 이번에도 아기 카멜레온은 소리쳤어요. 노란 국화꽃빵도 먹기 싫어요. 안 먹을래요. 엄마가 말했어요. 모든 것을 골고루 먹어야 해요. 그래야 몸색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단다. 하지만 아기 카멜레온은 엄마 말을 듣지 않았어요. 어느 날 아기 카멜레온은 울긋불긋 꽃밭에 왔어요. 친구들과 함께 따뜻한 햇살을 쬐고 있었죠. 갑자기 커다란 뱀이 나타났어요. 친구들은 재빨리 몸색을 바꿨어요. 울긋불긋 꽃색과 같은 색으로 말이에요. 하지만 아기 카멜레온은 아무리 애를 써도 몸색이 바뀌지 않았어요. 아, 엄마 말대로 골고루 먹었더라면. 아기 카멜레온은 울음을 터뜨렸어요. 뱀은 입을 쫙 벌렸어요. 그러고는 아기 카멜레온을 꿀꺽 삼켰죠. 아유, 엄마, 카멜레온은 맛없어요. 안 먹을래요. 아기 뱀이 소리쳤어요. 그러자 엄마 뱀이 타일렀어요. 뭐든지 골고루 먹어야 한단다.
음식을 골고루 먹으라는 엄마 말씀 여러분도 자주 듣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 하거든요. 엄마가 만들어주신 음식 무엇이든 맛있게 먹어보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
마녀 루나의 달빛 책방.